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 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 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카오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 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버튼을 눌러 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